안녕하세요. 혼공혼놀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자, 기다리고 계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드디어 영독, 영어 독서 그 세 번째 책이 나왔습니다. The Adventures of Tom Sawyer, 어, 톰 소여의 모험으로 선택했습니다. 음, 박빙의 책이 있었지만 어, 이게 배열이 세 번째가 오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서 어, 톰 소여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영어 독서 즐기고 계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유익한 시간 되셨길, 되시기를 바라면서 새로 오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음, 제가 또 얘기는 하는 거지만 어, 어차피 광고를 해야 합니다. 어, 여기 혼공혼놀 그 채널은 그냥 혼자 슬쩍 왔다가 뭐 독서거리 있으면 같이 들어보고 또 음악도 들어보고 쉬시다 가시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처음에는 뭐 수익화 생각이 없었지만 음, 구글에서 제 영상에다가 어, 광고를 띄운 걸 보고는 아, 수익화를 실현해야 되겠구나. 나는 아직 수익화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네들은 어, 나를 통해서 어, 머니를 벌고 있구나. 그래서 저도 빨리 그들에게서 외화를 찾아와야 되겠다. 돈을 찾아와야 되겠다. 내 노력의 대가를 찾아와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어, 솔직히 구독 좀 부탁드린다고 음, 그냥 대놓고 말씀드립니다. 사실은 좋은 컨텐츠로, 그죠? 자발적으로 어, 이 채널을 보시는, 이 영상들을 보시는 분들이 눌러주셔야 되는 게 맞는데 음, 모르겠습니다. 솔직하게 그냥 어, 부탁도 드리고 싶고, 그래야 또 제가 더 신나게 또 할 것 같기도 하고, 또 이왕 이렇게 된 거, 음, 또 미래가 또 궁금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뭔지 모르게 제가 약간 꿈을 키울 수 있다고, 대대적인 뭐, 뭐 엄청난 꿈 그런 건 아니고 하고 싶었던 것들을 여기서 펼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서 음, 나름 제 나름의 기대를 하고 있는 채널이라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조용한 도움이 어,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대놓고 부탁드립니다. 자, 끝까지 영상 한번 보시고 어, 좀 유익하네. 어, 그리고 이 친구는 이렇게 독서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구나. 음, 세상에 다른 사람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했는데 어, 그래, 비슷한 사람도 있구나, 아니면 나와 다른 사람이 있구나, 그렇게 그냥 경험하시고 어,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새로운 책 톰 소여의 모험 들어가는데요. 어, 늘 그랬듯이 어, 간략한 소개와 그 다음에 작가에 대해서 첫 시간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The Adventures of Tom Sawyer, Mark Twain. 자, 이번에도 혼공혼놀 주인장은 짜잔! 어, 재활용을 <laughs> 해서 스틱으로 삼겠습니다. The Adventures of Tom Sawyer. 톰 소여의 모험. Tom Sawyer likes adventures. 톰 소여는 모험을 좋아합니다. When other people are sleeping in their beds, Tom Sawyer is climbing out of his bedroom window to meet his friends. 어, 톰 소여는 어, 아, 여기에서 이제 그죠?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침대에서 자, 잘 때에 톰 소여는 어, 침실 창문 밖으로 음, 기어나가서 그의 친구들을 만나려고 어, 기어나갑니다. 어, 톰 소여는 그들의, 그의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침실 창문 밖으로 뭐 올라갑니다. 아니면 뭐 기어나갑니다. 그죠? He and Joe Harper, Harper and Huckleberry Finn have an exciting life. 그와 조 하퍼 그리고 허클베리 핀은 어, 재미나는 신나는 삶을 삽니다. They look for ghosts, they dig for treasure, and they take a boat down the Mississippi to Jackson's Island to swim and fish and sleep under the stars. 그들은 유령을 찾고 그들은 보물을 어, 보물을 위해 땅을 파고 그들은 어, 미시시피로 잭슨 아일랜드의 미시시피를 어, 배를 타고 내립니다. 내려 배를 타고 내려가서 수영을 하고 고기를 잡고 어, 별들 아래서 잠을 잡니다. 아, 굉장히 멋진 삶 같지 않으세요? 그죠? 친구 두 명과 함께 유령도 찾고 보물도 찾고 미시시피 강을 따라서 잭슨 섬이라는 곳으로도 배를 타고 내려 뭐 수영도 하고 어, 고기도 잡고 별을 보고 잤나 봅니다. 별 아래서 잔다는 건 별 보고 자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But Tom's adventures can be dangerous too. 하지만 탐의 모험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One night in the graveyard, he and Huck Finn see three men. 어, 어느 날 밤에 어, 그와 허크 핀은 어, 세 명의 남자를 그 묘지에서 봅니다. 어, 묘지가 grave, 어, graveyard가 묘지라고 합니다. Who are they? 그들이 누굴까요? And what are they doing in the graveyard in the middle of the night? 그리고 그 한밤중에 그 묘지에서 그들은, 그죠? 세 명의 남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Then the boys see that one of the men is Injun Joe. 어, 그 소년들은 그들 중, 그 남자 중에 한 명이 인존조라는 것을, 인준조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뭐 인준조가 누굴까요? Tom and Huck never forget that night. 탐과 헉는 그날 밤을 절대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They are afraid of Injun Joe, and they are right to be afraid. 그들은 인전조 때문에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Because Injun Joe is very quick with a knife. <gasps> 인전조는, 왜냐하면 인전조는 어, 칼을 가지고 매우 빠른, 빠르기 때문에 이 말은 칼을 매우 빨리 쓰는 사람이다 이 말인 거죠. 칼에, 칼을 휘두르는데 소질이 있는 것으로 유명한 사람인가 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읽고 어, about the author, 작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Adventures of Tom Sawyer. Tom Sawyer likes adventures. When other people are sleeping in their beds, Tom Sawyer is climbing out of his bedroom window to meet his friends. He and Joe Harper and Huckleberry Finn have an exciting life. They look for ghosts, they dig for treasure, and they take a boat down the Mississippi to Jackson Island to swim and fish and sleep under the stars. But Tom's adventures can be dangerous too. One night in the graveyard, he and Huck Finn see three men. Who are they? And what are they doing in the graveyard in the middle of the night? Then the boys see that one of the men is Injun Joe. Tom and Huck never forget that night. They are afraid of Injun Joe, and they are right to be afraid, because Injun Joe is very quick with a knife.
About the author. 작가에 대하여. Mark Twain's real name was Samuel Clemens. 어, Clemens. 마크 트웨인의 어, 이름은 real name인가 본명은 사무엘 클레멘스였습니다. He was born in Florida, a town in Missouri, U S A, in one hundred, uh, one thousand eight hundred thirty-five, and he then lived in Hannibal, Missouri. 라고 되어 있죠. 그는 어, 미국에서 천팔백삼십오 년에 미국의 미주리에 있는 도, 어, 마을, 그죠? 미주리에 있는 플로리다에서 태어났습니다. 음. 그리고 그는 그리고 나서 어, 미주리의 하니발에서 살았습니다. 어, 미주리주라는 데는 플로리다도 있고 어, 하니발이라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처음에 태어나기를 플로리다에서 태어났고 그 다음에 사는 것은 어, 한니발에서 살았다고 하네요. When he was twelve, 그가 열두 살이었을 때 his father died. 그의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and he went out to work. 그는 일을 하러 음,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일찍 일을 하게 됐겠죠. He began to write for his brother's newspapers and later he wrote for newspapers in Nevada, Nevada, Nevada 해야 되나? Nevada and California. 음, 네바다주 뭐 이런 건가요? 그는 어, 그의 형의 신문을 위해 글을 쓰기 시작했고, 그죠? 형의 신문에 글을 쓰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후에 그는 그 너바다와 네바다와 <laughs> 너바다래 네바다와 캘리포니아에 있는 어, 신문에 어, 글을 썼습니다. 어, write for 하면 뭐를 예, 글을 쓰다라고 하는 겁니다. From one thousand eight hundred fifty-seven to one thousand eight hundred sixty-one, 어, 천팔백오십칠 년에서부터 천팔백육십일 년 또, 일 년까지, 그러니까 한 사 년이죠. He was a river pilot guiding river boats on the Great Mississippi River. 그는 강 보트를 안내하는, 그죠?
어, 아주 큰 미시시피 강에서, 강에서 어, 강 보트를 안내하는 어, 강 조종사? 그러니까 보트 조종사겠죠, 그죠? 조종사였습니다. The name Mark Twain came from his life on the Mississippi. 어, 마크 트웨인이라는 그 이름은 그의 인생에서 어, 미시시피에서의 그의 삶으로부터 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마크 트웨인이라는 이름이 미시시피 강에서의 그의 삶, 삶이 있었겠죠? 거기서부터 비롯됐다고 하네요. 어떤 의미가 있겠죠. 의미를 부여했겠죠? The river pilots called out words like these to the captain of the boat, and Mark Twain means that there were two fathom? Fathom이라고 합니다. 이거 제 처음 보는 단어인데 찾아보니까 수심, 뭐 이런 깊이를 얘기하나 봅니다. Two fathom of water about four meter under the boat. 이거 유럽에서 쓰는 메타 뭐 이렇게 읽기도 하던데 그죠? 장발장에서 봤을 때. 어, 그 강 조종사들은 강 조종사들 좀 이상하지만 그렇게 할게요. 자, 보트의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선장에게, 배의 선장에게 이런 말들을 어, 생명이라고 생명이라고 불렀고, 생명? 아닌데, 그죠? 어, 제가 여기서 life, 아, 여기 like를 life로 착각했나 봅니다. 어, 그래서 이, 음, 막, 뭐지, 강조종사들은 배의 선장에게 이런 말들을 외쳤습니다. Called out, 외쳤습니다. 그리고 마크 트웨인은 의미했습니다. 어, 뭐를 했을까요? 그 배 아래에 물의 수심이, 그러니까 two, 두 개의 수심, 그러니까 약 사 미터라고 하죠. 여기 가로 안에 약 사 미터에 물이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 수심이 그렇게 사 미터 정도 있다 이 말이니까 어, 사 미터 정도, 그러니까 두 개의 수심이 어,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마, 마크 트웨인이라는 게 그런 의미가 있다네요.
He started to write books of stories in one thousand eight hundred sixty-seven and became famous for making people laugh. 그는 천구백팔, 아, 천팔백육십칠 년에 그 이야기의 책을 써, 쓰기 시작했고, 그리고 어, 유명, 유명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것으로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책을 보고, 책을 보고 그 사람의 그 책들을 보고 많이 웃었나 봅니다. The Adventures of Tom Sawyer, one thousand eight hundred seventy-six and Huckleberry Finn, one thousand eight hundred eighty-four are his two most famous books. 음, 톰 소여의 모험과 허클베리 핀은 그의 어, 가장 어, 두 개의 가장 유명한 책이었습니다. 두 권의 가장 유명한 책이었습니다. 그죠? Many of the people and places in these stories are from the years when Mark Twain was a boy in Hannibal. Hannibal is the town of Saint Petersburg, Petersburg in this story. 어, 많은 사람들과 장소, 그러니까 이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과 장소는 be from, 어디에서부터 왔습니다. 어, 마크 트웨인이 한니발에서 한 소년이었을 때 그 시절을, 이때 the years를 그때 시절들로부터 왔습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그리고 한니발은 어, 세인트 피터스버그, 이 이야기에서 상테, 상트페테르부르크 이렇게 이제 한글로는 하더라고요. 그렇죠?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마을입니다. Mark Twain wrote many books. Mark Twain은 많은 책을 썼습니다. Some of them were important, some not so important. 어, 그것들 중에 어, 어떤 것들은 중요하고 중요했고 또 어떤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And he traveled to many English-speaking countries talking about his work. 어, 그는 이때는 English-speaking countries 하면은 영어권 국가들이라고 해야 되겠죠? 어, 많은 영어권 국가들을 여행했고 어, 그의 어, 일에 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Sadly, 어, 슬프게도 he had money problems. 그는 돈 문제가 있었습니다. And his wife and two of his three daughters died before him. So his life was difficult and unhappy when he was older. 어, 어, 무슨 문제일까요? 그의 돈 문제가 있고 그의 아내와, 그죠? 그의 그 세 딸 중에 두 명이 어, 그가 죽기 전에 죽었다고 합니다. 먼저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럼 딸 한 명은 남아있고, 그죠? 음. 어, 그래서 그의 인생은 어, 힘들었습니다. 어렵고 불행했습니다. 그가 나이가 들수록, 음, 나이가 들었을 때 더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He died in one thousand nine hundred ten. 그리고 그는 천구백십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 이 톰 소여와 허클베리 핀을 쓴 작가, 이 마크 트웨인이라고 하고, 이 사람은 미국의 플로리다주에서 태어났고, 어, 살기는 하니발에서 살았고, 그죠? 미시시피 강 주변에서 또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육십일 년까지 강조종사를, 강조종사, 그러니까 배를 안내하는 뭐 그런 거겠죠? 음, 하고 그의 그 책 두 권, 톰소여의 모험과 허클베리 핀은 가장 유명한 두 권의 책이 되었다고 하죠. 그러나 말년에는, 음, 그 딸, 아내와 세 딸 중에 두 명이 죽어서, 어, 나이가 들었을 때는 그의 삶은 어렵고 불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천구백십 년에 죽었다고 하네요. 음, 마크 트웨인이라고 이름은 한 번쯤 들어봤는데, 어, 전혀 관심이 없어서 몰랐는데, 아, 이 톰 소여, The Adventures of Tom Sawyer를 쓴 작가이고, 음, 이런 그 허클베리 핀과 같이 또 유명한 저서를 남기고 간 미국의 작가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 이 부분 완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제 톰 소여 이야기에 대해서 어, 재밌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bout the author. Mark Twain's real name was Samuel Clemens. He was born in Florida, a town in Missouri, U S A, in one thousand eight hundred thirty-five, and he then lived in Hannibal, Missouri. When he was twelve, his father died, and he went out to work. He began to write for his brother's newspapers and paper, and later he wrote for newspapers in Nevada and California. From one thousand eight hundred fifty-seven to one thousand eight hundred sixty-one, he was a river pilot, guiding river boats on the Great Mississippi River. The name Mark Twain came from his life on the Mississippi. The river pilots called out words like these to the captain of the boat, and Mark Twain means that there were two fathoms of water Uh, about four meters under the boat. He started to write books of stories in one thousand eight hundred sixty-seven and became famous for making people laugh. The Adventures of Tom Sawyer and Huckleberry Finn are his two most famous books. Many of the people and places in these stories are from the years when Mark Twain was a boy in Hannibal. Hannibal is the town of Saint Petersburg in this story. Mark Twain wrote many books. Some of them were important, some not so important, and he traveled to many English-speaking countries talking about his work. Sadly, he had many problems, and his wife and two of his three daughters died before him, so his life was difficult and unhappy when he was older. He died in one thousand nine hundred ten. 자, 어, 그냥 한번 영어 읽기 연습하듯이 여러분들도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 도서는 어, 키다리 영어 책방이라고 네이버에서 찾으시면 거기서 손쉽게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아니면 혼공혼놀 그 독서 시리즈, 영어 독서 시리즈 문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교보나 영풍 같이 대형 문구점에서, 문고에서 사도, 음, 할인받고 좋겠지만 여기 키다리 영어 책방에서도 할인을 받고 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몇 권 이상이면 무료 택배도 가능하니까 좀 영세한, 어, 영세하지만 이렇게 원서를 수입해서 아직까지 버티고 계시는 그런 책방들 응원하는 차원에서 혹시 도서를 구매하셔서 읽으실 생각이 있으시면, 어, 키다리 영어 책방도 좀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또 톰소여도 기대가 되죠? 어, Les Miserables와 어, White Death에 이어서 어, The Adventures of Tom Sawyer 재밌게 다음 시간부터 즐길 수 있도록 어, 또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지금 여덟 시고요. 저녁 여덟 시고요. 아마 이게 열 시 안에는 올라갈 것 같거든요. 좋은 시간 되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 그럼 good night!